로마서 칠 장 십사 절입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아멘. 자, 육신에 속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구나, 이 사실을 알았어요. 무엇으로? 신령한 율법을 통해서, 선한 율법을 통해서. 예, 율법은 신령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율법의 신령한 것을 통해서 내가 육신에 속하였구나, 내가 신령하지 못하구나, 내가 신령함에 속하지 못했구나, 외로 내가 죄 아래 팔렸도다. 그러니까 내 육신이 어디로 팔려나갔어요? 죄로 팔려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죄로 팔려나갔으니까 죄에 대한 노예가 되었고 죄에 대한 종이 되어진 것이죠. 무엇을 알았어요? 율법의 신령한 것으로 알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십오 절에 이제 설명되어지죠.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 원하지 않는 것, 그것을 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사실 아시겠어요? 내가 행하는 것, 예? 지금 행하고 있는 것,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를 않는 거예요. 진실하고 싶고 착하고 싶고 선하고 싶고 사랑하고 싶고 더 하나님께 아름다운 뜻을 이루기를 원하는데 외로 안 하는 거예요. 그것을. 외로 내가 미워하는 죄 있죠. 예, 원치 않는 거 있죠. 외로 그것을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십육 절에 이어서 이제 이렇게 설명한 거예요. 만일 내가 어? 싫어하고 미워한 거, 내가 원하지 않고 있는 거, 그것을 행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뭘 깨달았어요? 아, 율법이 선하구나. 음, 율법이 신령하구나. 내가 외로 율법에 이르지 못하고 율법에 순종하지 못하고 내가 율법대로 살지를 못하구나. 그걸 이제 시인하게 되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십육, 십칠 절에 이제 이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음, 놀라운 사실을 지금 발견한 거예요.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 그것이 뭐예요? 미워하는 거, 원하지 않는 거. 내가 원하지도 않고 내가 싫어하는 거, 어? 그것을 외로 행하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니고 그럼 누가 하고 있어요? 아, 내 속에서 거하고 있는 죄다. 내 속에 거하고 있는 죄를 발견한 거지요. 엄청난 걸 깨달았습니다. 할렐루야. 예. 내 속에 거하고 있는 죄를 발견한 거예요. 내 속에 거하고 있는 죄가 내가 원치도 않고 내가 미워하고 내가 자존심 상해서 그런 부분을 원치 않는데도 불구하고 내 속에 거하는 죄가 범죄하게 했다 이 말이죠. 죄의 열매가 나오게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깊이 말씀을, 와, 십팔 절 십구 절에 야, 이 말씀 한번 깊이 봐보세요. 내 속에는 뭐가 있어요? 내 육신에는 선한 것이 거하지 않구나. 이 엄청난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어요. 내 마음으로는 그 선한 거, 내가 원하는 거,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 하는 그 원함은 사실적으로 마음에 있어요. 그런데 솔직하게 양심의 소리를 듣고 내 자신을 볼 때에 선을 행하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어때요? 다시 한번 이 말씀 보세요. 내 속, 내 속사람, 내 육신의 속사람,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을 아노니, 알았다는 거예요. 이 사실만 깨달아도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엄청난 신령한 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부터 은혜를 입을 수가 있어요. 이건 세상의 서양 철학 가지고 동양 철학 가지고 세상 학문 가지고는 이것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근데 신령하고 선한 율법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비춰 자기 속에 죄, 자기 속에 악을 보게 되어진 거예요. 야, 자, 이렇게 해서 보여주고 알아지면 뭐 하겠어요? 그 다음 단계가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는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않고 내가 외로 원하지도 않는 이 악을 행하고 있구나. 왜 그럴까? 왜 이럴까? 그랬더니 이사야 오십구 장이죠. 음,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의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이 절에 뭐예요? 너희 죄악이, 네 속에 있는 죄악이, 네 속에 있는 죄가 너희와 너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 하나님은 저 멀리 있게 되고 너는 저 아래에 있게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가 멀리 멀리 있는 게 무엇으로? 내 속에 있는 죄로, 내 속에 있는 죄악으로. 그래서 너희 죄가 하나님 얼굴을 가렸다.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하려 함이라. 죄, 내 속에 있는 죄가 하나님 그 음성을 내가 듣지 못하고 있고 내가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게 되어졌다. 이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깊이 본 거예요. 할렐루야. 이 사실 그냥 들려지고 알아집니까? 깨달아집니까? 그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이사야 선지자가 다시 한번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의 복음, 생명의 복음, 하나님과 나와 하나가 되어지는 복음을 얘기한 거예요. 자, 사십사 장 이십이 절. 내가 내 허물, 예? 이 허물이 어디서 나왔어요? 죄에서 허물이 나온 거잖아요. 죄가 허물을. 그러니까 내가 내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구름이 빽빽한데 허물이 마침 구름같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빽빽하게 가려져 있고, 두 번째는 뭡니까? 내 죄를 안개같이, 안개가 자욱한 것처럼, 안개가 자욱하면 앞에 전방이 이 미터, 오 미터 안 보입니다. 안개에 가려져 가지고 그렇잖아요. 어느 날 아침에 안개가 꽉 끼게 되어지면 차들이 거북이, 거북이 동작으로 가요. 엉금, 엉금. 앞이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에 허물이 빽빽한 구름같이, 내 죄가 안개같이 꽉 끼어졌는데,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었는데, 야, 복음 좀 들어보세요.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아버지, 이렇게 허물이 빽빽한 구름 같고 내 죄가 안개 같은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요? 돌아갈 수 없어요. 내 행위로 못 가요. 내 노력으로 못 가요. 율법의 선한 것으로 못 가요. 그런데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라. 아멘. 내가 너를 속량하였음이니라. 내가 너를 빽빽한 구름을 없이 하였느니라. 내가 너를 죄가 안개 같았는데 안개 같은 죄를 없게 했다. 빽빽한 구름 없게 했다. 내가 했다. 내가 다 이뤘다. 내가 완성했다. 너는 내 말만 듣고 이 말씀을 믿고 너는 내게로 돌아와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느니라. 아멘. 이게 바로 은혜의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이십삼 절은 뭐예요? 모든 사람이 빽빽한 구름, 허물이 빽빽한 구름, 죄가 안개같이 자욱하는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는데 이십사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속죄함으로 말미암아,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로 값 없이, 돈 없이, 행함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되었느니라, 이루었느니라. 이 말씀을 그대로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 그걸 가리켜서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고 그 믿음으로 금년 한 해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 안에서 영과 생명으로 이루면서 그분의 성품, 그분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복되어지길, 범사가 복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